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1년 6월 25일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민족의 동족 산장 6.25가 전쟁이 있은 지 벌써 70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에게 슬픈 역사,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념의 대립으로 인한 극심한 분란이 우리에게 절실한 기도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들이 이 나라 이 민족의 하나됨과 주님 안에서 복음으로 통일되는 일을 위해서 화해와 화평의 중재자들이 되고 화해의 희생의 밀알이 되는 역할을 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 6.25의 날 이 말씀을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요, 출애굽기 30장 17절로 38절인데 제가 17절에서 21절까지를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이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근거하여 물두멍에서 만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성소의 성물들, 이 기구들 가운데 물두멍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회막과 번제단 사이에 이 물두멍이 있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 섬기기 위해서 먼저 번제단을 통과하고 두 번째로 통과하는 관문이 바로 이 물두멍, 여기 이곳에서 수족을 씻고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본문에서는 이 물두멍을 어떻게 만들라는 지시가 나오고 실제로 이제 이것을 만들게 되는 것은 38장, 39장에 이게 나오고 있는데 그게 보게 되면 회막 문 입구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놋거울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두멍의 규격, 사이즈는요, 안 나와 있죠.
안 나와 있습니다. 왜요? 저는 이런 암시가 속에 들어있다고 봐요. 우리의 죄가, 씻음 받아야 될 죄가 무한대 너무나 크고 씻어도 또 씻어도 끝이 없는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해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죄 씻음의 샘물이 되신, 보혈의 샘물이 되시는 주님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씻을 길이 없기 때문에 이 물두멍의 그 사이즈가 특별히 표시되어 있지 않은 그런 또 암시도 이 속에 들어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 물두멍을 통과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요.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지성소는 그만두고 또 회막에 들어가서 섬기는 것도 그만두고 그 회막의 마당에 있는 번제단에 가까이 가는 것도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지 않으면 안 된다고, 죽게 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죠. 화제를 사르는 번제단, 성막의 뜰에 있는 번제단에 접근하는 것조차도 수족을 씻고 가서 하라고 하는 그 정도로 말씀하시면은 얼마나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laughs> 일을 받들어야 되는지 넉넉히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거룩하고 소중한 것을 소홀히 여기는 그런 자세로 접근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혹시 우리의 마음은 때로 마음이 풀어지고 방심되고 영적 긴장이 풀어져서 소중하고 귀한 것들을 소홀하게 대하는 죄를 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외적인 손과 발을 씻는 것 행위를 통해서 내적인 정결을 유지하고 내가 지금 거룩한 하나님의 성물에 접근한다고 하는 경각심을 갖게 하는 뜻이 이 수족을 씻는 것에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만큼 물두멍에서 수족을 씻는 것은 중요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요, 우리 신약 성도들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어떻게 그것을 이 출애굽기 지금 30장에 나오는 물두멍의 이야기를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다가 불현듯 물두멍에서 만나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세족 행위 가운데 굉장한 깊은 의미를 담으시고 영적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물두멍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세족 행위가 서로 연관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자들 한 명 한 명 발을 씻어주다가 누구까지 왔습니까? 베드로에게까지 왔습니다. 어째 저를 제가 대신 씻어드려야 할 텐데 어찌 저를 씻으려고 하십니까? 그때 주님이 아주 엄중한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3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고 말씀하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내 발뿐만 아니라 내 머리도 몸도 다 씻어주세요. 그랬다고요. 그때 주님께서 굉장히 오고 오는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꼭 필요한 죄사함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해서 확정해 시켜주시는 분명한 말씀을 하셨어요. 베드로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뭐라 했습니까? 이미 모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그러나 주님께서는 12 제자를 놓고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줬지만 그러나 다는 아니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유다는 예수님을 랍비 선생으로는 생각하고 있었어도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관계를 맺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진정 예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아버지께로부터 우리에게 오신 나의 죄사함을 위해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나의 구주인 것을 믿는 사람들은 이미 모욕한 자들이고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여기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옛 언약의 백성들 시대로 말한다면 번제단을 통과할 필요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왜요? 히브리서 기자가 12장 13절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흠없는 자기를 드린 그리스도의 그 피가 어찌 너희 양심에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라고 하는 분명한 죄사함의 확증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속죄제, 번제단에서 드려지는 번제, 이런 모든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다 해결되었습니다. 더 이상 번제단은 통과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남아있습니까? 바로 번제단과 회막 사이에 있는 물두멍이 남아있는데요. 예수님은 이미 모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리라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연합된 우리들은 발밖에 있을 필요가 없는 우리의 그 죄의 씻음받을 그 범위까지도 확실하게 설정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어떤 죄책감에 눌리고 마음에 부담이 되고 고통스러울 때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미 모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그런데요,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더 중요한 것 뭡니까? 이 발을 씻어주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가 어찌 감히 주님께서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제가 중국 선교사 나왔기 때문에 중국말로 <laughs> 많이 나오는데 没关系 말 관계가 없다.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님과 생명을 함께 나누는 예수님의 믿음으로 연합된 자들이라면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나의 수족을 씻는 것조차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주님께 발을 내밀어야 됩니다. 베드로는 자기 발을 내미는 것이 너무 황당하고 죄송하고 부끄러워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했을 때에 그는 황급하게 황급하게 그렇다면 나의 손도 발도 머리도 다 씻어주십시오. 여러분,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니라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또 한 가지, 이 발을 씻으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해주신다는 것. 그럼 내가 할 일은 뭡니까? 죄송하고 부끄럽고 황송하지만 내 더럽고 부끄러운 발이라도 내미는 것, 이것이 내가 할 일인 것이죠. 주님은 나에게 기회를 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내 발을 씻을 기회를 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사함의 문제를 무겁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보다 더 나의 정결함을 원하시고 나보다 더 내 마음의 평안을 갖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오죽하시면 그렇게 네 발 내밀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죄책감을 가지고 있으면 평안을 잃어버리지요. 진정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의 관계는 내가 마음의 사랑을 갖지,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면 같이 평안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주님은 내가 죄책감을 눌려서 마음의 평안을 갖지 못할 때 주님 마음도 힘드시고 주님의 마음도 어려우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발 씻을 기회를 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내 발을 내밀어야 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에 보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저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진정 우리가 마음의 죄책감으로 평안을 잃어버렸을 때 내가 어둠 속에서 빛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다면 그 주님이 주시는 마음입니다. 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내 발을 내밀고 주님께로부터 씻음받는 은혜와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나보다 더 나의 죄를 씻어주기를 원하셔서 내 발을 내밀라고 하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이 말씀 마음에 꼭 기억하시고 주님과의 사귐과 교제가 한시도 끊어짐이 없이 항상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제가 오늘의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좀 기도문이 좀 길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오늘의 말씀을 함축해서 기도를 드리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자들에게는 더 이상 목욕이 필요 없고 다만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으므로 정결케 될 수 있다는 영적 법칙을 세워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의 발을 씻는 것도, 나의 수족을 씻는 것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요 주님이 친히 하시며 내가 할 수 있는 일로서 내 발을 내미는 것 외에 달리 더 큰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이전에 제가 지은 죄 때문에 이 죄 씻음의 확증을 위해서는 제가 무슨 금식이나 무슨 고행 같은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이 모든 부담까지도 다 가져가 주셨습니다. 내가 할 일이라고는 나에게 정결하게 하는 샘이 되어주시고 나에게 물두멍이 되어주시며 나의 수족을 친히 씻어주시는 주님께 나를 내려놓고 맡기는 것뿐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악을 다 가져가신 것뿐만 아니라 내가 아직 육신에 있는 동안에 나의 연약함과 죄성 때문에 자주 넘어지고 쓰러지는 상처와 고통까지도 주님은 다 가져가시기 위해서 친히 나의 발까지 씻어주시는 분이신 것을 제가 다 어찌 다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은혜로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이처럼 또한 은혜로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시는 주님의 은총은 나의 발걸음을 가볍게 해주며 기쁨과 확신 가운데 성소로 들어가게 하는 담력을 갖게 해주십니다. 나의 수족을 씻어주시는 주님의 은총을 의지하여 더욱 감사함으로 나도 영원히 믿음의 형제들의 발을 씻기는 자 되게 하시며 주님의 이 은총을 힘입어 성소를 지나 지성소까지 들어가 아버지 은혜의 보좌 앞에까지 이를 수 있는 신앙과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